네, 안녕하세요. 구관이 명관이다의 김명관입니다. 자, 오늘은 전 국민이 투자하고 싶은 지역, 바로 용산 재개발 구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용산구에는 스물한 곳의 지역에서 재개발 및 재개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알려드릴 재개발 지역은 바로 현재 진행 중인 신속통합 민간 재개발 지역입니다. 네, 첫 번째 알려드릴 지역은 바로 신통기획, 현재 열한 곳의 지역에서 어, 신청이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서계동 지역에 두 군데가 신청이 들어가 있는데요. 첫 번째 지역이 서계동 일부 지역과 그 아래 주거환경 개선 지구가 들어가 있고요. 청파동 지역에서는 청파동 이가 지역이 들어가 있습니다. 효창동 지역은 아쉽게도 이번 공모에는 신청하지 않았고요. 원효로 지역에서는 세 군데 지역이 들어갔습니다. 자, 원효로에 있는 국제업무지구 앞에 있는 원효로 삼 가 지역과 그리고 원효로 사 가 지역이 신청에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원효로 삼 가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일 구역과 이 구역이 지금 나눠져 있는데요. 이렇게 세 군데의 지역에서 신청에 들어갔습니다. 자, 후암동 지역은 두 군데가 신청 들어갔습니다. 숙대 입구역 앞에 있는 서후암동 육획지 부분과 동후암동에서 공원 쪽에 가까이 있는 동후암 삼 구역이 신청에 들어갔고요. 그리고 한남동 지역에서는 예전에 뉴타운 해제되어 있던 한남 일 구역과 그 아래에 있는 서빙고동 일대, 그리고 용산 세무서 지역이 현재 신통기획 민간재개발 신청에 들어갔습니다. 용산구에서 이 열한 군데 지역 중에 최종적으로 네 곳을 선발을 해서 서울시의 후보지로 지금 등록을 했는데요. 그 지역이 바로 서계동 지역, 그리고 청파동 이가 지역, 원효로 삼 가 지역 중에 일 구역만 들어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한남 일 구역까지 총 네 군데 지역이 최종 후보 지역으로 지금 신청이 들어간 상태입니다. 올해 십이월 말일 날 이 네 곳 지역 중에 한 곳 혹은 두 곳 정도가 최종적으로 민간 재개발 구역으로 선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알려드릴 지역은 바로 신통기획 추진 중인 지역입니다. 신통기획 민간 재개발을 추진 중인 지역이 용산구에서 네 곳이 더 있다고 합니다. 바로 동호암동 지역인데요.
자, 동호암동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일 구역과 이 구역, 삼 구역, 사 구역을 나눠져 있는데 현재 삼 구역은 이번 공모에 신청이 들어간 지역이고요. 그 나머지 일 구역, 이 구역, 사 구역이 내년에 공모에 신청 들어가기 위해서 현재 추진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마지막 한 군데 지역은 이태원동 일대 일부 지역 역시도 내년 신통기획 민간재개발 후보 지역 추진 중이라고 하니 이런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좀 관심을 가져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알려드릴 지역은 현재 용산에서 민간 재개발이, 민간 재개발이 추진을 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현재 두 곳의 지역이 민간 재개발을 추진을 하고 있고요. 첫 번째 지역은 특별계획관리구역으로 묶여져 있는 서후암동이 현재 민간 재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지역은 청파 일 구역도 민간 재개발을 확정돼서 추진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이 두 지역 같은 경우에는 현재 재개발이 확정되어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상당히 투자 금액이 비싸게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번째 알려드릴 지역은 바로 역세권 개발입니다. 역세권 개발 지역은 세 곳이 있습니다. 바로 원효로 일가 지역하고요, 효창공원역 지역, 그리고 서울역 역세권 개발 지역까지 해서 총 세 군데 지역이 현재 역세권 개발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역세권 개발 후보 지역이 한 군데 있다고 합니다. 역세권 후보 지역 같이 추진을 하고 있는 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 한 곳은 바로 어디에 있냐면 효창공원역 아래쪽으로 보시면 용문동 일대 지역이 바로 역세권 개발 추진 지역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제가 용산에 있는 재개발 지역 및 추진 중인 지역을 알려드렸는데요. 총 스물한 곳의 지역에서 재개발 및 추진하고 있는 지역이라고 합니다.
용산에 투자하시려고 관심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스물한 곳을 유심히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앞으로 용산 재개발 투자를 생각하신 분들은 지금 이 영상을 참고하셔서 내가 앞으로 용산 어디에다가 투자를 해야 될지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는 오늘 알려드린 재개발 및 추진지역 스물한 군데 지역 중에서 소액으로 일억 원대 소액으로 투자 가능한 용산 소액 투자 지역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지금 시청하신 분들 중에서 용산 소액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보다 빠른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구번의 명관에 대해 김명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